이 제품 뭐지? Keychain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개폐식 강철 코드 당겨 릴 keychain인데요. 금속으로 제작되어 튼튼하고 내구성이 아주 뛰어납니다. 벨트에 걸어놓으면 열쇠를 안전하게 고정할 수 있어서 분실 걱정이 없어요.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. 열쇠를 걸고 필요한 만큼 당기면 되니까 정말 편리하답니다. 또한 자동으로 원래 자리로 돌아오는 기능 덕분에 항상 정리된 느낌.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에도 딱 좋고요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Keychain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개폐식 스틸 코드 풀 릴 keychain인데요. 수납이 간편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금속 telescopic 와이어로 만들어졌어요. 특히 벨트에 고정할 수 있는 클립 기능이 정말 유용하죠. 키를 잃어버릴 걱정 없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답니다. 무게도 가벼워서 부담 없고 다양한 도구와 ID카드도 거치할 수 있어 실용적이에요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간호사 액세서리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개폐식 키 홀더인데요. 도난 방지 기능이 있어서 안전하게 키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버클이 아주 쉽게 당겨져서 사용하기 편리하죠. 게다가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어떤 유니폼과도 잘 어울려요. 탄성이 있어서 키가 쉽게 관리되니까 실용성도 뛰어나고요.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